실수로 친구한테 잘못을 저질렀어. 근데 얘가 진짜 잘 웃는 애야. 근데 얘 주변에 한 5명 정도 모여있었다. 근데 얘가 나를 웃기면은 화를 풀겠대. 그래서 아씨 어떡하지? 아 근데 의식하고 웃기려고 하면 못 웃기잖아. 무의식 중에 막 들이쳐서 웃길 수는 있는데 막 갑자기 바나나를 치면 바나나 킥하면 웃을 줄 알았는데 얘가 안 웃어. 평소에 잘 웃는 애라서. 그래서 내가 아, 야 너만 빡치냐? 아, 씨발 나도 빡쳐. 요즘에 인싸 새끼들이 맨날 아싸들이 가져가고 막 그래가지고 막 아무도 설명하면서 막 야 그 또 뭐 있는지 알아? 부히히 부히히 우효처럼 기다지. 이것도 씨발 인싸들이 아싸들이었는데 그 인싸 새끼들한테 난 이거 여기서 빵 터질 줄 몰랐거든. 근데 갑자기 주변에 있던 다여섯 명 애들이 다 터진 거야. 그래서 나는 절대 안 웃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근데 애들이 나보고 거기 남자애들이 한 세네 명 정도 있었는데 야, 너 진짜 그거 잘한다. 얘 다시 해봐. 그래서 내가 나 잘해. 얘 너 잘하냐? 이래가지고 부히히 우효 부히히 부히히 우효 저렇게 다세 하바바 너무나도 좋은 것이야요. 우효. 내가 근데 이 드립을 치기 전에 이 투수에 있는 남자애 한 명 있는데 내가 야 유니쌤 알아? 유니쌤? 좀 있으면 그 언니랑 만나서 놀기로 했어 이러고 다녔었는데 야 그 언니 방송하기 전부터 내가 친했어 임마 이러고 무신당하고 있었는데 아 내가 그거를 그 드립을 나중에 <laughs> 쳐버린 거임. 넥스트 노래 시간 끝나기 한 2분 전쯤에 이제 그 남자애가 진짜 갑자기 이렇게 스멀스멀 와가지고 야 이러는 거야. 갑자기 나랑 별로 말을 안 걸었던 애가 야야야 이러는 거야. 그래서 왜 이러면서 야 너 있잖아 그 혹시 너 아니다 아니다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씨발 그래서 주마등처럼 오만 가지 생각이 순간 내 머릿속으로 다 이렇게 쓱 하고 지나가서 진짜 주마등처럼 영화 필름 이렇게 스르르 지나가는 거야. 그래서 내가 무슨 말했지? 아 방금 부시시랑 두윤호쌤 했는데 윤호쌤이 이지랄 거렸는데 아 어떡하지? 내가 이제 1교시 끝나고 쉬는 시간이 딱 지났어. 그래서 쉬는 시간에 걔가 나왔다고 아무래도 말해야 할 건 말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왜? 이랬더니 너 있잖아. 너 혹시 도너츠 좋아하냐? 이러는 거야! 도너츠 좋아하냐? 도너츠를! 아!
아, 그래가지고 내가 진짜 눈앞이 새까매져가지고 아니, 나 도너츠 싫어하지. 왜 이랬더니 걔가 아닐 텐데. 너 부히히 좀 다시 해보세요. 부히히? 왜? 아, 맞는데 이러는 거야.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 어떡하니? 아, 그래서 내가 잠시 이거 뭐 진짜 말이 안 나네. 그래서 내가 서로 이렇게 눈 마주치다가 한 3초, 아니, 한 2초 뒤쯤에 서로 빵 하고 터진 거야. 그때 교실 아니었는데 우리들이 눈 이렇게 마주치고 한 2초 뒤에 빵 하고 이렇게 <laughs> 그래서 아 진짜 나 너무 어이없어가지고 웃음이 터진 거야 진짜. 나 진짜 그때 얼굴 진짜 거울 바로 옆에 있는데 시빨개진 게 이렇게 보인 거. 그래가지고 내가 잠시 걔를 불러내가지고 옆에 계단에서 불러내가지고 말해봐 이랬더니 뭘 말해? 아, 알잖아 빨리 닉네임 말해봐 이랬더니 야, 룬레이 아니냐? 아, 그래서 내가 어떻게 알았어? 이랬는데 샘언니 시청자래. 샘언니 시청자. 그래서 내가 샘언니 시청자인데 샘언니가 이제 저번에 나한테 770명 호스팅 했잖아. 근데 그때 내가 처음으로 부히히 부히히 형아처럼 기다세 이걸 한 거지. 근데 그거를 딱 듣고 걔가 내 목소리가, 아 나는 근데 방송이랑 현실이랑 목소리가 똑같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그걸 했는데 걔가 막 그때 흘러 들어갔었는데 그 언니 방에 토템 받고 있다가 한 이제 호스팅이 됐나봐. 그래서 호스팅 해가지고 이렇게 잠시 누군가 하고 들었는데 이게 그게 나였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그래서 아무한테도 말 못하고 있었는데 걔가 알아버린 거잖아. 그래서 내가 사정을 설명하고, 아, 선생님한테 말씀 말하지 말아달라 진짜, 아 진짜 부탁을 했죠. 친구분 나와주세요 언니 처음 감사합니다. 아, 하지마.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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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넥스트. 안녕 친구야. 나 룬레이라고 해. 아니 현실 이름은 뭐 따로 있겠지. 너가 나중에 다시 보기로 내 방송을 보게 될지도 모르지만 미리 영상 편지 써놓을게. 나 사실 너가 나 알았을 때 <laughs> 솔직히 연예인병 걸린 줄만 알았어. 에이 설마 설마 하면서 아이 연예인병 할 거야. 뭔 얘가 나를 알아. 뭔 똑같은 학교에 나를 알아. 그럴 리가 없지. 했는데 연예인병이 아니라 진짜더라고.
보고 있니? 나 사실 너가 알아봐줘서 현실 팬은 처음이라서, 네가 내 팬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현실 그렇게 보는 애는 처음이라서 너무 설렜어. <laughs> 너무 감동적이었고 고마워. 근데 제발 아는 척 좀 하지 말아줘. 나 아는 척 좀 하지 말아줘. <laughs> 아, <clears throat> 네, 그 친구랑 저랑 한 번도 얘기 안 했거든요. 아, 뭐 담임 선생님이 출석 부를 때 룬레이로 부른대. 아, 존나 짜증나. 얘야, 룬레이 오늘 조퇴야? 야, 방송하러 갔나 보네. 야, 어쩐지 그 새끼 옛날부터 이상한 되도 안 되는 막 트위치 드립치고 다니던데. 그 새끼 두수 아니라 그냥 스트리머였네. 야, 레이야. 야, 씨발, 어제 너 10만원짜리 도네이트 해줬더라? 야, 부럽다, 야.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을 거야.
Come and fly away with me. Come and fly away with me. Come and fly.